자, 사람 중에 좋은 사람, 나쁜 사람을 어떻게 구분할까? 어? 좋은 사람, 나쁜 사람.
영상을 봤는데 의도까지 보라고 나오던데요. 의도하고 동기, 행동. 아무리 착한 일을 해도, 착한 척을 해도
종교가 순수해, 안 순수해?
종교요?
통일교, 대순진리. 어? 대순진리에 또 뭐 신천지, 어? 천공, 건진 그런 사람이 동기가 순수할까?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에고하고 두카가 벌써 집단지성을 장악하고 있기 때문에 개개인의 그쪽은 동기 자체가 좋은 게 나올 수가 없죠.
근데 인간의 동기의 순수성을 알아보기가 쉬울까?
행동으로서는 못 보죠. 사람의 마음속에 동기를, 내면을 들여다봐야 되는데.
그럼 무의식이 얼마만큼 정화가 됐느냐를 봐야 돼.
예, 그렇죠.
자, 우리가 사이비 교주들은 전부 처음에는 순수했어. 하나님의 섭리를 구현하려고.
정말 순수했을까요?
처음에는 순수해.
태어났는데도요?
아니지.
그렇죠.
태어났을 때가 아니라, 자, 무의식은 전부 어떻게 선악이 다 있어.
무의식이 어떻게 순수하겠어요. 전생에도 카르마로 있는데. 현재의식은 뭐 그렇겠어요.
근데 그 사람들도 하나님의 내면 세계를, 우주 섭리를 알고자 무지하게 노력한 사람들이야. 어? 근데 어떻게 자기 자신의 성찰 능력은 약화된 상태에서 남을 이롭게 돕고자 하는 마음으로 종교 포교 사업을 해. 그러다가 에고와 두카, 네가 말하는 에고와 두카, 무의식의 집단지성이 그게 말을 안 들어.
벌써 무의식에서 그렇게 신호를 왜곡돼서 이렇게 나오게 만드는데,
그러니까 자기 집권에 자기의 집단에 이익되는 사람을 선택하고 컨택하게 포기하기 위해서 그런 교리를 바꾸면서 교리를 포섭을 하지.
성경 자체를 왜곡되게 해석하게 만들잖아요. 무의식에서.
그러니까 인간의 무의식은 두려움을 방어하는 방어 구조의 종교나 이런 사회법이 엄청나게 발달된 것뿐이야.
예.
어? 자, 통일교는 460대의 조상을 천도한다고 일본 사람한테 돈을 걷어.
<laughs> 가능할까요?
460대면 50여 쳐가지고 4, 40, 몇만 년 전 사람도 불러내는 거예요.
무의식에 그것까지 다 샅샅이 보겠다는 건데 그게 가능할까요? <laughs>
그걸 볼 수 있는 능력은 부처님도 없을 거예요.
그러니까요. 근원의 빛에 가야지 그게 거기까지 진짜를 볼 텐데.
근데 그런 거에 또 속는 사람이 많으니까 통일교가 번성한 거예요.
네. 네.
종교는 고도의 사기술이야.
네, 네.
어? 두려움으로 포장된 믿음을 왜곡시켜가지고 인간의 무의식의 잠재성을 내 편으로 끌어들이면서 집단의 이기심과 사리사욕으로서 종교로 포장한 사이비 종교 집단의 에너지장은 어마어마한 거야.
그럼요. 부정성이, 아유, 장난 아닐 것 같은데요.
응? 그래서 종교의 함정을 빠진 사람들은 영성이 발달할 수가 없어. 어? 있는 그대로의 우주 진실을 보려면은 인간의 무의식이 정화돼야 된단 말이야. 무의식은 생존 모드에서 발달된 거라고. 생존 모드. 근데 생존은 이미 우주로부터 보장받은 거라고. 근데 인간이 육신이 나라고 착각하는 불교에서 말하는 아상, 어? 아상, 인상, 수자상, 중생상이라는 네 가지의 나라는 상의 고통체에 쌓여가지고 육신이 나라고 생각하는 마음 파동이 두려움의 근원의 에너지장과 결합해서 고통을 유발하는 거라고.
예.
그러니까 인간이 개과 천선하려면 지구가 개벽하는 방법밖에 없어, 사실. 응? 지구는 발달했다, 물질적으로 아주 융성했다. 결론은 핵폭탄으로 또 망해. AI가 인류를 또 파괴할 수도 있고, 자연 환경이 파괴할 수도 있고, 인간의 무의식이 전쟁으로 망할 수도 있고, 망하는 요소는 여러 가지 많아. 그 밑바닥에 두려움에 함몰된 인간의 지성이 결론은 흥망성쇠를 좌우하는 것뿐이라고. 또 우주는 어떻게 무한한 기회의 장이거든. 기회를 부여받았는데 그 기회를 악한 쪽으로 쓰냐, 선한 쪽으로 쓰냐, 조화롭게 쓰냐는 인간의 의지의 선택이야. 하나님은 그거를 언제까지 봐줄 수 있는 아량이 계시거든.
그러면은 선과 악의